캠핑 느낌이야. 오!
누나가 이걸
늑대가 나온답니다.
아,
아, 그래도 냄새는 안 난다. 아!
No okay? No, 아, 오케이?
안 된다고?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50분에 출발입니다.
자, 오늘 또 오지에서 캠핑을 하기 때문에 마켓에서 오늘 식량을 거꾸로 놨네. 이거 글자를 몰라서 그러지구나. 지방에 있는 조그만 도시의 마트인데 부산 어묵도 있고요,
아니 그냥 오늘 메인
배추김치도 있고, 꿀 유자차, 꿀 유자차, 현미 녹차, 석류미인 다 있다. 한국 유통은 이미 지방까지 다 들어갔나 봐. 한 1,700원 정도? 하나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지. 물어봐. 이거
이거 한 짝 사도 되죠?
왜?
오케이? No okay? No, 아, 오케이?
안 된다고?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갑자기 저희한테 no라고 하셔가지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갖고 가면 돼요. 그냥 가져가면 돼, 이렇게.
아, 가져가면 되는 거죠? 뭐 살까 한 짝 더. 공주야, 이 탄산보다 맥주 먹을 거야. 다 어른들이라. 이거 안 먹어, 사람들.
안 먹어?
안 먹지. 아, 아까 no라고 한 게 술을 못 파는 날이래요.
아까 그래서 아.
예, 술 못 파는 날이래요.
와.
아!
아, 여기도 영어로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예, 기원전 6000에서 3000년에 제가 이렇게 저기 암각화 도장 예, 여기 묻혀 있고요.
그러니까 돌을 던져서 저 바위를 넘기면은 영생을 얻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10분 정도
와. 못 넘어, 안 돼, 안 돼, 못 넘겨, 못 넘겨.
아, 두 번의 찬스? 와, 나이스.
오, 꽤 멀리 간다.
어우, 어디 가냐?
오, 우와. 안녕. 얘는 말이라고 하는 애예요. 말 새끼를 뭐라 그러죠? 송아지? 조랑말? 얘는 망아지라는 애입니다.
얘는 아무거나.
아, 아, 침!
계란볶음이랑 내리막도 나오고.
네. 네. 봐도 모르니까 한 8인분만 시켜주세요.
그 11명 몇 개 시키면 될까? 오케이.
아, 술 파는 지역에 왔습니다.
시원한 콜라도 있어요. 식당에서 하나 먹을까요?
동네 조그만 가게에서 볼 수 있는 초코파이. 종류가 되게 많네. 요건 블루베리, 이건 라즈베리 초코파이, 그래도 오렌지 초코파이. 여기다 초콜릿 박혀있는 초코파이. 농심에서 양고기 라면이 나와.
와.
진라면. 그러니까 조그만 동네에서도 거의 한국 라면이 다 장악을 했네. 이거 하나 1,600원이야. 이게 한국보다 훨씬 비싸. 2배 정도 가격인데.
스페인 6,000원이에요.
어우.
한국 돈으로.
이렇게 비싸게 파는데 이렇게 많이 진열했다는 건 팔린다는 얘기고.
알아서 골라봐요. 나 술 잘 모르니까.
예, 그냥 종류별로 하죠. 종류별로 라이트도 하나 하고 걔도 하나
종류별로요? 얘랑
4개요.
하고.
얘랑.
한라산이 있네.
오, 하나만 사. 근데 되게 엄청 비싸겠지?
아이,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아, 얼마인지만 물어보자.
농구라서
이거는 한국 돈으로 10,000원이래요.
10,000원? 아유, 너무 비싸요. 빼, 빼, 빼.
아예 안 사요.
에이, 너무 비싸.
가격만 물어봤어요.
뭐야? 술 샀어? 야, 우리 사왔는데?
그럼 오늘 샀는데.
How old are you? 몇 살?
저는 알고 있습니다.
몇 살?
다섯, 다섯,
다섯, 네? 너 어떻게 알아?
5살이래요. 타오래요, 타오.
말도 안 돼. 5살 유치원 가면 전국 <laughs> 일장 아니야?
다 잡죠? 예. 전국 재패.
<laughs> 이 친구 몇 살이에요?
끝났을 때. 예. 아, 맞다. 7살이었는데?
7살.
7살. 아!
한국 나이는 8살 되죠?
어쩐지 촐루투 강이라 불리는 강입니다. 한 100m 정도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몽골의 지형이 참으로 다양합니다. 라이터도 주웠고요. 네, 와, 몽골에 이런 지형이 있다는 건 제가 처음입니다. 대자연은 정말 신비합니다. 똥 밟았어요. 건물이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건물에서 이런 버섯들이 자라서 상황버섯 유로 보이는 이 노란색. 좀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바람을 피하면서 동시에 박지를 찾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캠핑하는 날이거든요.
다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는 게 나아요. 예, 가는 게 나아요.
바람이 너무 셀 것 같아요.
예.
그쪽은 괜찮을까요? 가봐야 알죠?
기분은 이거보다 이게 이렇게 산 있게 속으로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거기가 나아요. 가는 게 나아.
아, 그래요. 그러면 그렇게 해요.
예, 좀 고생해도 가는 게 나아요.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
예, 가시죠.
예.
여기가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빨리 넘어가는 게 좋아요. 첫 번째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썩 이제 텐트 치고 피칭하고 하기에는 힘들고, 두 번째로 도로 옆에다 싣고 박지 기본적인 세팅이 그러니까 아름답거나 마음에 드는 곳은 아닙니다.
야, 오토바이 세 명.
그래서 오늘 시간을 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몽골의 대자연 속으로. 지금 고도는 2600m고 길은 약간 살얼음이 껴 있습니다. 이게 올라갈 수 있으려나? 점점 고도가 올라가는데? 계절이 바뀐 것 같이 추워요. 여기 오니까 창문을 못 열겠어요. 계속 지금까지 며칠 동안 창문 열고 왔는데. 저희는 국경을 넘었습니다. 러시아에 와 있습니다.
오, 오,
내려오시라고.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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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미안해요.
어?
야, 괜찮은데? 저 아래쪽으로 갈 것 같아. 여기예요? 내리나요?
내려보자.
오!
어, 조심.
바람 괜찮아. 아, 세다, 센데 찾으면 될 것 같아. 자, 박쥐를 찾으러 지금 가이드 대표님이 찾고 있습니다. 야, 지형이 여기가 한국 지형이 아닌데, 아, 몽골 지형이 아닌데요? 눈은 한 7cm 정도 쌓여 있고, 아, 차가워.
러시아는 확실히 춥네요.
골프장이야.
벙커가 왜 이렇게 많아?
야, 와, 미쳤네. 요쪽 위쪽에 나을 것 같다.
여기 차 하면 어떡해? 내려가 볼까요? 아니면?
바람은 안 불어서 박쥐로서는 괜찮은데 지형적으로 텐트 칠 만한 평평한 곳, 그리고 안전하게 저희가 모여서 놀 수 있는 곳, 요거 찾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눈이 녹으면서 땅이 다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햇빛을 받지 않는 곳은 눈이 그대로 있어서 지금 동계 캠핑 느낌이야. 오!
야, 괜찮아? 어머, 어떡해.
전치 4주. 아, 발 시려. 발에 눈 다 들어갔어. 모두가 힘을 합쳐 해가 지기 전에 어디서 캠핑을 할 것인지 박지를 분주하게 찾고 있습니다. 눈이 햇빛에 녹으면서 여기 다 질퍽거려요. 다 질퍽질퍽 미끌미끌. 저희의 박지가 어디가 될지 이따 기대해주세요. 박지 찾아서 로드 트레킹 합니다.
어디 어디 있나 바퀴 찾아가자.
더블 더블. 아, 그걸 바란 거 아닌데.
야, 뺏기는
자, 저희는 히치하이킹 하고 있습니다. 다시 타고 가요?
타시죠, 예, 타시죠.
다시 타고 다른 데로. 자, 여기서 박지 찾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더 괜찮은 박지로 갈게요. 박지 찾으러 고! 출동!
다시 여기 너무 멋있어.
자, 공주가 보러 갑니다.
아이고, 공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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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오, 공주 잘 내려간다. 아우, 쟤 뛰는 거 처음 봤어, 태어나서.
육상했다고 그랬잖아요.
쟤 입벌구야. 자, 땅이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얼마나 쾌적한지 확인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물이 뭐 나오는 거 아니니까. 여기 어디를 가도 다 이 정도 젖은 거야. 눈이 녹은 상태라.
그러니까 요런 데는 피하긴 피해야 되겠다. 여기 명당이네.
거기 내 거야.
여기 개명당.
여기 내 거.
뭐야?
여기 내 거. 땅이 여긴 하나도 안 젖어 있어요. 뽀송뽀송하고 물소리 들으며 잘 수 있고. 발 좀 씻어야겠어. 어우, 차가워. 우리의 풀공은 못 가는 곳이 없습니다. 이분들과 함께라면 다 갈 수 있습니다. 이거 빡빡하게 껴가지고 벽돌 빼기잖아. 아, 오늘 맥주 맛있겠다.
그니까 물소리 들으면서 기가 막히게.
예, 물소리 들으면서.
바람도 어쩜 이렇게 없어?
바람이 없는 게
물이 엄청 차가워요. 자, 이거 좀 아까 제가 발음 박지 뺏기면 안 돼요.
너무 좋아.
그래서 아, 저 뺏길 것 같은데? 텐트 딱 3동 4동밖에 안 들어가는데? 박지 뺏기면 안 되는데? 아, 여기가 메인이지, 명당. 그치. 다들 아시는구나. 빨리 진짜. 왜 그래?
진짜 폴대 없어졌다고.
야, 다 섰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야, 한 개 더 있어.
하나 더? 죽진 않아. 놔두고 온 거야, 어디?
나 첫날 박지에 놔뒀나 봐.
어떻게 하냐? 야, 갔다 와, 그러면. 야, 이거 리얼이야?
여기 있다, 미안. 미안. 미안해.
와, 멋지다. 네. 아까 넘어지고 발 다 젖어가지고.
저렇게 할 거 이거 내복 바지.
내복 있어요, 저.
여기 아저씨 하는데 물에 빨아갖고 너 동물들이 와.
<laughs>
여기 늑대들이 너 먹으려고 냄새나고 냄새 맡고 온다니까.
공주가 가방에 캐리어 넣어놨던 참치가 터져서 참치 기름이 새서 옷에 스며들었대요. 그걸 입었는데 옆에서 참치 냄새가 나요.
참치 냄새 안 나.
일로 와, 누나 나죠? 참치 냄새 나죠?
어, 잠시 야, 늑대들이 온다니까.
야, 너 오리가 냄새나. 어던 게 생긴 했네. 참치 냄새가 나잖아. 이게 눌리면은 터지는 거예요.
찢어져 버리는 거.
그러니까 왜 식탄 부렸어? 혼자 먹겠다고.
바람이 뭐 조금 산들산들 불어오긴 하는데 저희 물소리 들으면서 잠을 잔답니다.
장난 아니다.
클라스 어디 가겠습니까?
아, 역시 보는 안목 있으셔. 자.
아, 그래도 냄새는 안 난다. 아! 이거 설사야, 씨.
아, 부서졌어. 잠깐만.
아! 아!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포기, 포기. 아!
이 두 분들은 박쥐 주변에 똥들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왕건이 하나 있다. 상황버섯.
아, 묻히게.
예.
그루터기 아닙니까? 그루터기 나무 아니야, 나무 아니야 이거. 이거 영지버섯 아니에요? 아, 영지버섯. 아, 그래 먹자. 아, 영지천. 이건 좀 형태가 다른데? 다른 동물인가 봐. 천투구레기, 천투구레기. 나 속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 아, 안 볼래. 아. 아니, 어차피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야, 묵직한 거 봐. 장난 아니야. 이거 한 5kg, 아니 3kg 넘어. 우리 포인당 3kg 넘었어 지금. 여기 월척이다. 야, 이거 어디서 똥 주워 보겠어.
그들은 계속 열심히 똥을 수거하고 있고요. 한쪽에선 푼주의 저녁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인스타 릴스, 한쪽에선 우주인이 상륙했습니다.
오늘도 밥이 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쩔 수 없지요.
냄새가 탄내가 난다.
어저께 그 탄 거 위에다가 <laughs> 또 하고 있으니 완전 못 긁어냈어요.
아, 탄 냄비 위에다 하는 거예요?
철수세미가 없어가지고 프라이팬 뒤집개로 열심히 박박 문지르다가 포기하고.
네.
아, 김치가. 내가 그래서 폭발일 줄 알았어, 폭발.
김치가 풍선됐어요.
<laughs> 이 신주단지 같은 김치를.
내장이 튀어나왔어.
와, 어떡해.
터트릴 거야, 터트릴 거야?
아,
신주단지였는데 애물단지 될 뻔했네 진짜.
우와, 어떡해.
터졌으면 이거 놨을 텐데.
안 터졌어요.
아, 한 덩어리가 아니구나.
아, 이거 안 되겠다. 위에 거 먼저.
누룽지 먹어도 되죠?
좋아, 좋아, 잠깐만.
카레밥이에요? 밥이 노래.
밥이 노래.
약간 주황색도 나고.
이거 못 먹어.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누룽지도 못 먹나?
아니야, 그러면 밑에 언니 탄 게 올라올 텐데.
냄새가.
아니, 물 있으면 괜찮아.
또 눌어.
아, 요거는 죽으로 먹는 거예요?
오! 땡땡인데? 그래. 이거 술안주 가자.
아, 다 있네. 빵 여기 있네.
굴, 빵 여기 있고, 잼.
어제 산 거잖아.
지금 저 아저씨도 배고파 죽겠다고 해서.
아, 그쵸. 이거 냄새가 연탄 냄새 나요.
아까는 맛있겠다며.
메뉴 뭐예요? 와, 라면이다.
아, 그래. 음악이라도 있어야지.
세상 제일 맛있는 라면이다. 우와. 부침가루 쓰신 거예요?
아니요.
부지가 썼어요?
이거 없었으면 우리 오늘 죽었어요.
이렇게 여자분들이 요리에 고민하고 계실 때 이 시대 가부장들은 밥상을 기다리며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밥을 기다리는 아기 새들 같아요.
부침개도 하고 있고요.
자.
부침개.
잠깐만.
그리고 또 아, 진짜 맛있겠다.
됐어요, 됐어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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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설산에서 먹는 라면.
여기서 전 하나 더 붙일게.
그게 지금 몇 개? 5개, 6개째.
네, 한 개, 한 개 줘요, 한 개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 개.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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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몇 개예요?
11개요.
아, 총 11개인데 몇 개 드리면 될까요?
총 11개인데 9개요.
9개요? 지금 몇 개 많이 나갔는데 우리?
9개, 9개.
라면에다가 뭐는 거야?
이게 김치짜글이랑 소고기 국밥, 돼지국밥,
이게 뭐예요?
신라면.
좀 매운데?
너무 맛있다.
신라면 소스가 좀 들어갔고.
안 맵진 않아.
아니, 여기 드시고 있으니까 우리는 나중에 먹으면 돼.
아, 자꾸 주성이 투정물이니까.
뭐라고?
포장이에요?
120km 4시간.
저희가 이렇게인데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
네. 저는 자주 가니까 길을 알잖아요. 언덕이 있고 뭐 도로가 좋다 안 좋다 다 알기 때문에.
키로수랑
색깔이 뭐가 있는데?
우리끼리 강황 넣어서 그래요.
이거 그 강황 가루를 좀 넣습니다.
그런데 요거 김자반을 넣어서 먹어야 먹을만해요.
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약으로 덮어야 돼요.
김자반.
노랭이. 아, 왜요? 민호야, 너 모자는 강시 모자야? 청나라 모자야?
아니, 저 만든 거예요. 이거 원래 이거 목 거식인데.
아, 만든 거야?
<laughs> 목 거식
이거를
누나가
늑대가 나온답니다.
그런 다음에 주성이 보고 늑대 소리 하라 그러자.
늑대가. 저기 있어. 뭐 페이크 한번 다 규칙자고? 여기가 서식지는 맞아요. 요 동네가 금방이.
늑대는 이런 높은 산인데 많죠.
나무 있는데. 아, 높은 나무 있는 산에. 와, 여기 늑대 있을 수 있네.
되겠네요. 여기서는.
근데 사람이 많고 이런 데는 불이 있고 그럴 땐 들어오지는 않을 건데.
어.
들어오지는 않을 건데.
예.
그래도 좀 가까이 지나가면 소리는 들을 수 있죠.
예. 한번 들어봐야겠다.
그럼 영선지가 이제 소리.
야.
몽골 말로 건배가 뭐예요? 건배?
그래서 여기서 하고 있어요.
터더.
터도.
터도. 그럼 우리 다 같이 터도 할까요?
터도.
돌려. 맞아요, 맞아.
아, 진짜 푹 잤습니다. 자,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직 겨울입니다. 아, 잘 잤다. 아, 다른 사람들 정리하고 있나? 야, 공주! 아, 저 어슬렁거리면서 스피커 틀고 음악 듣는 거 봐, 진짜. 아, 개 때리고 싶다. 아, 쟤 왜? 어? 공주 일하네? 공주야. 나 일하는 거 처음 카메라 담았어. 나 너 처음 일하는 거 봤어.
야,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
왜?
일 좀 해야지.
아파트 분리수거난 있죠.
제가 분리수거하는 만큼은 확실하게 합니다. 왜냐면
자, 한국과 똑같이 몽골에서도 L&T 해야겠죠? 지금 두 분의 청소부가 작은 티끌 하나 찾으려고 저희가 묵었던 박지를 정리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 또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박수 한번 칠까요?
와!